헤드를 딱 분해해서 딱 보시면은요, 액체인 잉크만 가는 게 아니에요. 잉크 속에는 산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산소는 쉽게 깨지지 않고 액체 속에 포함되어 있는 산소는 부피로 변하게 돼요. 에어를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 곳이 챔버라고 보시면 돼요. 챔버를 거쳐서 가는 곳이 뭐냐? 메쉬를 거치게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메쉬의 역할이 뭐냐 하면은요, 잉크를 걸러주는 곳이에요. 대기업에서 만든 정품 잉크든 정품 잉크를 따라서 벌크로 만든 잉크든 이 세상의 모든 잉크는 물질입니다. 순수한 물이 아니에요. 이 물질은 크기를 갖고 있어요. 이 메쉬를 통과할 수 있는 사이즈의 잉크만이 이 메쉬를 지나갈 수 있어요. 노즐을 통과할 수 있는 사이즈의 굵기만이 메쉬를 지나갈 수 있습니다. 메쉬를 한번 지나갔다는 뜻은 노즐을 통과할 수 있는 더 얇은 잉크가 일로 지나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헤드는 언제 막히느냐? 이 메쉬와 노즐의 사이에 있는 공간, 부피에, 이 공간에 들어있는 잉크가 변질이 돼서 분자의 굵기가 더 굵어져 버리면 노즐을 통과를 못합니다. 이때 우리가 인쇄를 해보면 인쇄 품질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 그런 메쉬와 노즐 사이에 갇혀있는 이 굵은 분자의 잉크를 밖으로 끄집어내는 내는 방법이 반대로 메쉬를, 메쉬 반대로 넘어오는 게 쉬울까요? 녹여가지고 노즐로 빼내는 게 쉬울까요? 여기가 노즐이에요. 노즐. 막 분사할 수 있는 노즐이에요. 굉장히 얇은 구멍이 막 있는 노즐입니다. 요 위에는 자, 네 개의 orifice가 있어요. 자, K, Y, C, M. 그리고 요 위에 뭐가 있냐? 메쉬가 있어요. 그리고 요 위에는 챔버가 있어요. 자, 검정색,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이라고 칩시다. 자, 이렇게 잉크가 들어갔는 게 이 메쉬에서 잉크를 한번 걸러주고 그 다음 각 색상으로 지나가게 되는데, 내가 말하는 건 바로 이거예요. 이 노즐과, 이게 노즐입니다. 노즐이라고 할게요. 노즐과 요거는 메쉬입니다. 메쉬. 이 메쉬와 노즐 요 사이에 있는 이 잉크, 이 잉크, 이 잉크는 이 속에 어떻게 들어올 수 있느냐? 어떤 잉크냐? 이 카트리지에 물려져 있는 잉크가 이 메쉬를 통과했다는 뜻은 노, 이 노즐로 배출되는 잉크보다 더 얇은 사이즈가 이 메쉬로 지나온 거예요. 이 메쉬의 역할은 노즐을 지나갈 수 있는 잉크를 를 걸러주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걸러줘서 들어왔는 잉크가 변질이 일어나서 노즐로 통과할 수 없는 더 굵은 알갱이로 바뀌어버리면은, 바뀌어버렸다. 그러면은 이 잉크는 주사기로 밀어가지고 배출하는 게 쉽겠습니까? 주사기로 잡아당겨 갖고 일로 빼내는 게 쉽겠습니까?
뱉어내는 게 쉬운 거예요. 쉽게 말해서 만약에 주사기로 헤드를 세척을 한다면은 밀당을 하되 메쉬와 노즐 사이에 있는 굵어져 있는 알갱이를 최대한 녹여서 얇게 만들어서 노즐로 배출시킬 수 있는 사이즈로 만들기 위해서 밀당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결국 마지막은 다 밀어내서 뱉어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잉크젯을 써야 되는 사람입니까? 레이저를 써야 되는 사람입니까? 오히려 사용량이 많은 곳은 항상 <laughs> 이게 굵어지기 전에 다 배출이 돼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헤드가 덜 막혀요. 사용량이 별로 안 되는 곳이 헤드가 많이 막히죠. 왠 줄 아세요? 메쉬와 노즐 사이에 잉크가 그대로 머물러 있는 상태로 너무 긴 시간이 지나버리면요, 이거는 무조건 굵어집니다. 그럼 이걸 배출이 못 돼요. 그래서 헤드 청소를 하는데 헤드 청소를 어떻게 합니까? 잉크젯 프린트기 헤드 청소 원리는 빨아당기는 게 아니에요. 새로운 잉크를 집어넣어서, 잉크가 세정액 역할을 한다 그러잖아요. 새로운 잉크를 강제로 밀어넣어서 이 사이에 있는 잉크를 굵어진 잉크와 섞여가지고 노즐로 배출시키기에, 이게 정품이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사용량이 극도로 적은 곳은 우리 왜 소형 레이저 복합기 있잖아요. 차라리 그런 기기를 넣는 게 맞습니다. 정말 사용량이 얼마 되는 곳에 잉크젯을 넣는 거는 어, 헤드가 죽으러 가는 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고 나면은, 아, 정말 사용량이 적은 곳에, 여러분 거래처에, 아, 얘는 사용량이 너무 적은 곳에 오히려 또 보고, 아, 여기 잉크젯을 넣어줘야 되겠다라고 하셨다면은 잘못된 판단이십니다. 그 헤드는, 노즐은 분명히 막힙니다. 정상적이지 않은 문제 있는 잉크가 들어가게 되면은요, 이게 입자가 굵어지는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더 빨라져요. 더 빨라져 가지고, 그리고 쉽게 녹지도 않아. 그런 상태로 문제가 된 노즐을 가지고 출력을 해보시면요, 아, 안개 낀 것처럼 희미하게 나와요. 희미하게. 메쉬도 벌써 이제, 메쉬도 여기가 다 굳어가지고 잉크가 잘 지나가지도 못하고, 이 사이에 있는 잉크는 잘 녹지도 않아 가지고 이 노즐로 잘 배출이 안 돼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노즐은 좀처럼 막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인쇄 품질에 문제가 있는 대부분 헤드들은 노즐이 막힌 게 아니라 메쉬와 노즐 사이에 있는 잉크가 시, 노즐을 통과할 수 없는 굵기의 사이즈에서 이게 좀처럼 줄어들지 않는 것들이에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노즐을 뚫어 보겠다고 엄청나게 밀, 막 강제로 밀고 막 당기고 이렇게 해버리면요, 이 헤드는 여러 가지 부품이 열융착으로 붙어가 있거든요. 붙어 있는 그 본드로 붙여놓은 그 구간들이 깨집니다. 너무 심하게 밀어버리면. 밀당을 할 때, 아, 이거 뭔가 압력이 걸렸다 싶으면은 중단하시고, 위에 챔버 알죠? 챔버. 비닐 챔버를 반대로 터트려 버리세요. 터트려 버리고 주사기 밀어 넣으시면은 챔버가 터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언더로 타고 그냥 잉크 세정에 넘어갑니다. 다 넘어간 상태로 노즐을 담궈 놓되 챔버를 터트리고 밀어 넣어 가지고 노즐을 담궈 놓으세요. 그러면 이 세정액이 위, 위로도 들어가고 노즐로도 타고 들어가고 해서 이렇게 담궈 놓는 거예요. 그렇게 담궈 놓으시면은 대부분 수리가 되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헤드를 정말 수리 잘하는 고수는 수리 가능한 헤드와 수리할 수 없는 헤드를 식별하는 그 기준 명확해야 돼요. 쉽게 말해서 수리가 안 되는 헤드를 붙들고 이걸 계속 되게끔 하는 게 이게 이제 초짜들이 하는 행동들이에요. 고수는 수리가 되는 것만 수리합니다. 되지 않는 거는 그냥 버립니다. 왜? 이게 안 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인쇄 품질에 문제가 있는 헤드를 갖고 있는데 내가 수리를 못해서 안 되는 건지, 원래 수리가 안 되는 헤드를 지금 수리해 보겠다고 막 쌓아놓은 건 아닌지, 이거를 여러분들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헤드 수리하는 영상을 많이 올려봐 드렸잖아요. 꼭 클리닝 디바이스가 없더라도 이 원리를 이용해서 했었을 때 웬만해서는 수리가 돼야 돼요. 헤드를 수리해서 수리를 성공한 경험이 많이 있는 사람들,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아, 나 이런 경우 수리를 많이 한다. 야, 이거는 수리 진짜 되게 안 되더라 하는 경우 있죠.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수리가 안 되는 헤드인 거예요. 여러분의 실력이 부족해서 안 된 것보다는 원래 수리가 안 되는 헤드를, 헤드가 안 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저는 높다고 봅니다. 구조상 메쉬와 노즐을 이, 이 사이에 있는 잉크만 밖으로 배출만 시켜내면 되는 건데, 이게 뭐가 그렇게 헤드 수리는 게 복잡하냐. 복잡한 게 아니에요. 원리를 알고 보면은 수리하는 방법이 정말 별게 없어요. 별게 없다는 뜻은 알고 보면 특별한 기술을 요하는 게 아니에요. 헤드를 수리하는 게. 웬만한 사람이 해서 안 됐다라면은 그 헤드는 그냥 수리가 안 되는 겁니다. 그냥 원래 헤드는 소모품이에요. 소모품인데 이거를 수리해서 쓸 수 있으면 쓰는 거지, 이게 무조건 수리가 돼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헤드를 어떤 부위를 수리해내야 되고 이 속에 있는 이물질을 석션으로 뽑아내는 게 맞느냐, 밀어내는 게 맞느냐, 이것만 알아도 여러분도 헤드를 정말 쉽게 수리할 수 있습니다. 메쉬와 노즐 사이에 있는 문제의 잉크는 밀어내는 겁니다. 정품 기계가 헤드 청소 원리가 그래요. 밀어내서 새 잉크로 채우면서 문제의 잉크를 노즐로 배출시키는 거예요. 왜냐? 메쉬로는 변질된 잉크는 메쉬로는 반대로 통과를 못해요. 계속 일단 잡아당겨내는 거는 결국은 메쉬를 통과할 수 있는 잉크만 잡아당겨낸 거지, 통과할 수 없는 잉크는 메쉬와 잉크 사이, 노즐 사이에는 그 문제의 잉크는 그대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계속 잡아당기기만 하면은 결국은 밀어내가지고 배출시키는 게 이게 기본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칠이공 안에 들어있는 헤드가 이거 수리해 놓은 헤드냐고.
아, 음.
어? 출력 한 장 날려봐라. 인쇄 품질 보고서 뽑아봐라.
자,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 있는 폐수를 잡아 당겨 폐수통으로 가는데 이때도 이 물이 있어야 돼요. 이 물의 역할이 뭐냐? 디바이스 내부에 지저분한 거를 이 맑은 물이 세척을 해냅니다. 얘만, 얘, 얘 있는 폐수만 일로 당겨가는 게 아니라 이 속에 있는 지저분한 구간도 이, 이 물이 세척을 해요. 그래서 여기는 하나 물이 들어있어야 됩니다. 와우, 깨끗하네. 자, 자, 지금 저희들이 수리해 놓은 헤드의 인쇄 품질이거든요. 이걸 내가 왜 보여드리냐면요, 이 디바이스가 정상 작동되는가 안 되는가를 다, 보통 사람들은 어떤 걸로 하냐면은, 어, 이 성능 테스트는요, 정상 헤드로 하는 거예요. 수리해 놓은 헤드인데 이 헤드를 물려서 한번 세척을 해보고 출력을 날려볼게요. 그래도 똑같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세척기를 아무리 돌려도 프린트, 세척기를 아무리 돌려도 인쇄 품질은 딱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이게 정상적인 디바이스인 거예요. 요 헤드가 이 헤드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챔버 다 터져가 챔버 메꾸고 뭐 다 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 헤드가 거의 올수리한 헤드라 보시면 돼요. 깨끗하죠? 근데 헤드 꼬라지 한번 보십시오. 이게 완전 걸레입니다. 걸레. 챔버 수리하고 슈팅 필름 수리하고 얘 완전 난리난 헤드를 이렇게 올수리해서 이렇게 깨끗하게 나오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디바이스 세척해가지고. 자, 이거를 다시 세척을 하는데, 자, 이게, 이게 이제 처음부터 세척한다 생각하고 내가 한번 보여봐 드릴게요. 자, 요렇게 여기 올려놓으시고요. 자, 뽑아 당기, 자, 말씀드렸죠. 뽑아 당길 때도 여기에는 물이 들어있어야 됩니다. 뽑아 당길 때도. 얘를 사, 이 맑은 물로 일로 밀어 넣어 가지고 일로 다 한번 뱉어내요. 한번 뱉어냅니다. 여기 이 줄어, 이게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이게 줄어드는 양을 뭐로 보시면 되냐면요, 이 노즐로, 여기 있는 액체가 노즐 밖으로 통 배출되는 속도라고 하시-, 보시면 돼요. 이 정도 속도면은 거의 노즐이 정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세척이 다 된 거예요. 다 됐다 보시면 돼요. 근데 제가 이걸 한 번 더 보여드리는 거예요. 다 밀어 넣었죠? 자, 이제 다 세웁니다. 씨에스 약, 약품입니다. 약품을 여기다 이렇게 부어. 약품을 이렇게 붓고요. 그 다음에 얘를 놓고 이제는 헤드를 이쪽에다 놓습니다. 가만 생각할게, 이 폐수를 안 빼도 되네. 맞네. 이 폐수 이거 뺐다 꼽았다 안 써도 되네. 이거 어디 갔노? 이거를 그냥 여기 계속 연결해 놓으면 되네 그냥. 자, 이 상태에서 밀어 넣으면은요, 이 씨에스투를 빨아 당겨 갖고 일로 밀어 넣고 노즐로 배출된 게 수조로 돌아가고 수조 있는 게 일로 들어오고 이렇게, 이렇게 계속 회전해요. 자, 이 색깔이 검은색으로 바뀔 겁니다. 이렇게 계속 회전하는 거야. 이 회전하는 거예요. 오십 초 돌고 삼 초 멈추기 세팅할게요. 자, 이 다이얼을 오 초 이상 누르시면은 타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오십 초로 맞추고 한 번 더 누르면 몇 초 정지할 것인가? 자, 전 삼 초 정지할게요. 딱 세우시면요, 오십 초 돌고 오십 초 돌고 삼 초 정지하고를 반복합니다. 오십 초 돌고 삼 초 정지하고를 일 분이라 치고 요거 세 번 돌리시면 돼요. 삼 분이면 세척 끝나요. 이 호스가 투명했던 게 이제 검은색으로 바뀌었죠. 얘는 뺐다 꼽았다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배수 연결해 놓고 하시면 돼요. 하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앞에, 앞에 했을 때 방식보다 심플해졌어요. 이걸 뭐 뺐다 꼽았다 뺐다 꼽았다 그런 게 할 게 없어져 버렸어요. 이게 평소에 그냥 이렇게 연결해 놓고 쓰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한 바퀴 이제, 이제 두, 이제 두 번째 도는 거죠. 요렇게 세 번, 그럼 삼 분이 돌아가는 거예요. 얘는 어차피 세척을 해 놓은 거기 때문에 삼 분을 돌렸다고 칠게요. 요렇게 갖다 놓습니다. 요렇게 갖다 놓고 계속 돌려요. 계속 돌리면은 여기에 있는 액체가 일로 이동을 합니다. 일로. 일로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할 때 얘를 보세요. 얘가 줄어드는 속도가 이 정도, 이 정도는 돼야 돼요. 이게 만약에 안 줄어들어. 안 줄어들면 이거 <laughs> 노즐 안 뚫리는 거야. 안 뚫립니다. 그럼 노즐 더 담궈 놓으셔야 돼요. 뭐 타는 냄새 나는데?
아, 고구마.
아, 고구마. 다 지나갔죠? 요렇게 다 지나갔으면은 이번에는 물을 한번 더 부어주세요. 그러면서 물로 디바이스도 세척하면서 헤드도 한 번 더 물로 씻어주는 겁니다. 자, 물로 한 번 더 돌립니다. 요걸로 보면 이 검은 게 도로 기 나오죠? 이게 뭐냐? 가압이 걸리면은 이 액체는 이 수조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 이 조금 오염된 물이 일로 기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상관없습니다. 다 배출해 내시면 됩니다. 그냥. 아무래도 씨에스투보다는 물이 이동하는 속도가 좀 느려요. 왜냐? 물이 밀도가 더 높기 때문입니다. 음, 다 지나갔죠? 요렇게 해서 한 일 분 정도 더 돌리세요. 그러면은 액체가 다 지나가고 순수한 공기가 들어가면서 이, 이 속에 있는 구간을 들어있는 액체를 다 뱉어내 버립니다. 뱉어내면은 이 헤드는 빈 공, 빈 헤드가 돼요. 텅 빈 헤드가 됩니다. 텅 빈 헤드가 이렇게 봐. 이제, 이제 들어가지도 않고 압력이 이렇게 풀려버려요. 그러면 이제 세척이 끝난 겁니다. 자, 얘를 프린트기에 물려서 출력을 했을 때 얘는 깨끗하게 나와야 돼요. 여기 메쉬가 흰색이 흰색. 메쉬가 그냥 흰색이 돼버렸습니다. 흰색이. 보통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고 뭐를 할 때는요, 새 장비로 하는 겁니다. 어, 공급기 하나를 개발할 때도 대기업에서 신제품 프린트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중고기계로 공급기를 개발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새 기계로 개발해야 되고, 이런 헤드 cleaning device도 성능 테스트를 할 때는 무조건 처음에는 새 헤드로 다 하는 겁니다. 정상 헤드를 몇 번을 세척을 해도 이건 정상으로 나와야 돼요. 왜? 얘는 세척해서 정상으로 만드는 디바이스예요. 그러면 정상적인 헤드를 몇 번을 세척해도 얘는 정상으로 나와야 되는 겁니다. 제가 이 클리닝 디바이스를 개발하려고 유럽에서 중고 헤드를 이천 개를 수입한 놈이에요. 제가 이천 개 수입해가지고 이, 이 클린 디바이스를 테스트한 사람입니다. 테스트하고 전국에 있는 그 방송으로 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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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고장난 헤드들을 공짜로 수리해 준다라고 제가 바, 다 받아가지고 그 라이브로 막 수리하면서 이 제품 테스트를 했어요. 사 년 가까이를 이 개발 기간에 걸려서 제품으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판매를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만큼 이 엄청나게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걸 왜 만들었느냐? 저는 모든 개발의 시작은 그겁니다. 잘 만들어서 많이 팔아야지 라는 개념보다요, 내가 사업하는데 일단은 필요해야 돼, 필요한 거를 내가 먼저 만드는 성격이에요. 그리고 내가 만들어서 내가 써보고 내가 좋으면은 이거, 내가 좋으면 남들도 좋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내가 써보고 내가 만족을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회사 일하는 직원들이 만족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회사에서 이걸 잘 쓴다면은 이거는 행여나 안 팔려도 저는 걱정 안 해요. 우리가 잘 쓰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잘 쓰고 있다면은 남들도 이걸 잘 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제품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자, 한번 돌려볼게요. 최고의 auto cleaning device의 최고의 성능은요, 정상 헤드, 정상 새 헤드, 새 헤드, 새 헤드를 출력해서 날리고 또 뻗어 나와. 그러니까 새 헤드를 기계에 물려서 셋업을 쳐갖고 한 번만에 정상으로 셋업이 돼가지고 깨끗하게 나오는 이 정상 헤드를 디바이스로 열 번이고 스무 번이고 서른 번을 세척을 해도 똑같이 깨끗하게 나와야 됩니다. 이게 디바이스가 정상적으로 구동된다는 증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럼 얘는 깨끗하게 정상적으로 나오는 헤드를 디바이스로 돌렸기 때문에 얘는 지금 돌려, 얘가 하면 무조건 깨끗하게 나와야 돼요. 안 나오면 이 디바이스 문제 있는 거지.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멀쩡한 헤드를 고장낸다고 봐야 되는 거지. 안 그래요? 얘는 그냥 깨끗하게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왜 자신있게, 자신있게 방송을 보여줄 수 있는 줄 아세요? 디바이스, 어, 이 개발 기간 엄청 오래 걸렸고요. 엄청난 테스트를 거쳐서 제품을 출시한 겁니다. 한, 한 거기 때문에 제가 자신을 하는 거예요. 얘는 몇 번을 해도 정상적인 애들은 몇 번을 세척해도 이 헤드는 정상으로 나옵니다. 왜? 이거보다 더 많은 테스트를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이, 이 디바이스를 개발하려고 중고 헤드를 유럽에서 이천 개를 수입한 놈이라니까. 수입에, 그 라이브로 다 보여줬잖아요, 제가. 그리고 그 헤드를 세척하고 했는 거를 내가 전국에 다 팔았잖아. 자, 봐라. 보이시죠? 이렇게 나와야 돼요. 자, 이 헤드를 또 꺼내서 내 세척기를 또 돌려. 또 돌려. 또 돌려, 또 돌려갖고 또 셋업을 쳐. 그럼 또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럼 또 꺼내가 또 돌려. 몇 번을 돌려도 깨끗하게 나와, 세척된 거는 몇 번을 세척을 해서 몇 번을 돌려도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게 정, 정확한 성능 테스트입니다. 이해하셨죠?
자, 오늘은 사실 오늘 방송 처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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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 거 꼭 보십시오. 헤드의 구조, 메쉬의 역할, 메쉬와 노즐 사이에 있는 잉크가 어떤 상태가 되었을 때 인쇄 품질에 문제가 되고, 이 문제 있는 잉크를 세척해내는 효율적인 방법은 뽑아내는 게 아니라 노즐로 배출시키는 것이다. 그래서 정품기계가, 우리가 정품기계가 헤드 청소할 때 보시면요, 노즐로 배출시키도록 되어 있어요. 뽑아내는 건 없어요. 배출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왜? 메쉬는 노즐을 통과할 수 있는 굵기의 잉크를 걸러주는 구간이고, 이 메쉬로 잉크가 통과되었다는 뜻은 이 메쉬의 굵기는 노즐보다 얇다는 뜻이에요. 일로 통과했는 잉크는 빨아당겨갖고 메쉬로 반대로 뽑아내는 것보다 노즐로 밀어내버리는 게 세척이 쉽다라는 게 제 오늘 방송의 내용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